어, 자주 체하고 소화가 안 되는 이유와 증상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해를 돕기 위하여 A씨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십 대 여성인 A씨는 자주 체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남편과 이혼을 하면서부터 체하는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또 자녀도 아프고 해서 자기 몸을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배가 고프면 먹고 배가 부르면 먹지를 않고 하루에 한 끼를 먹기도 하고 세 끼를 먹기도 하고 대중이 없었습니다. 식사를 하는 시간도 전혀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밤에 먹기도 하고 불면증도 있다 보니 자다가 일어나서 잠이 안 오면 무언가 먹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합니다. 속도 자꾸 울렁거리고 속이 쓰립니다. 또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설사도 합니다. 또 가슴도 많이 답답합니다. 신경을 쓰면 분명히 더 소화가 안 되고 잘 체합니다. 또 몸이 퉁퉁 부어서 천근 만근 무겁습니다. 어, 다음은 오십 대 여성인 B씨의 예입니다. B씨는 많이 먹기만 하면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습니다. 머리가 심하게 아픈 편이라서 당연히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병원도 다녀보았지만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확실히 느끼는 것은 밥을 먹으면 어, 머리가 더 아프고 속이 울렁거립니다. 체하기라도 하면 앞머리가 많이 아픕니다. 또 B씨는 불면증도 심해서 잠을 푹 자지 못하고 꿈도 많이 꿉니다. 꿈 내용도 많이 이상합니다. 또 자다가 소리에 예민하고 자다가 세네 번은 깹니다. 어, 또 다음은 오십 대 여성인 C씨의 예입니다. C씨는 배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 C씨는 변비가 심해서 사, 오일에 한 번 변을 보는데 속이 늘 더부룩하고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많이 나옵니다. 변을 보면 그나마 속이 편한데 변을 못 보면 더 소화가 안 됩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도 자주 아픕니다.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변이 더 안 나옵니다. 어, 자녀 문제로 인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화병이 시-, 생겼는데 그러면서 변비도 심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예를 들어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주 체하는 증상은 다양한 병증을 유발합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두통, 또 어지럼증, 또 그리고 설사, 또, 또는 속이 울렁거리고 가슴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어, 이런 증상을 유발한 중요한 원인은 바로 식적과 담적병입니다. 식적은 위장에 음식 독소가 쌓인 것으로 음식 식자에 쌓일 적자로 음식 독소가 쌓인 것인데요. 어, 체기나 소화불량이 반복되어 형성이 됩니다. 어, 본인이나 타인이 명치를 눌렀을 때 총 통증이 심한 경우 식적과 담적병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런 식적과 담적병은 당연히 소화불량뿐 아니라 극심한 두통, 어지럼증, 또 속 울렁거림, 그리고 어깨 통증 등을 유발합니다.
어, 실제로 심한 목 디스크의 통증으로 진단받은 분의 어깨 통증, 머리 통증도 담적병을 제거하는 처방을 사용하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비씨에이처럼 불면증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위장과 정신질환은 매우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서 위장의 문제로 담적병이 심해지면 마음이 많이 불안해지고 또 우울해지며 짜증이나 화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어, 스트레스나 화병이 위장의 담적병을 유발할 수 있지만 또한 위장의 문제인 담적병이 역으로 화병을 유발하는 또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불면증이 심해지며 또 잘 때 소리에 예민하고 꿈도 많이 꾸게 됩니다. 꿈의 내용도 좋지 않은 경우가 많, 많고 아주 기분 나쁘고 안 좋은 내용의 꿈을 꾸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담적병을 제거하는 처방들을 사용하면 우선 이런 꿈의 내용들이 좀 더 부드럽고 순한 내용으로 바뀌는 경우들을 봅니다. 어, 이런 불면증, 화병 등의 담적을 제거하는 이진탕에 화를 내려주는 황련 등을 가미하여 사용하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나아가서 고질적이고 극심한 두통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씨씨의 경우는 변비가 심한 경우입니다. 아, 당연히 잘 체하는 증상을 유발하는 중요한 원인이 바로 변비를 비롯한 대장의 문제입니다. 어, 입에서부터 위장, 대장은 하나에 연결된 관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있는 대장에서 변이 원활하게 배출이 못하면 위장에서도 당연히 소통이 막히게 됩니다. 따라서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제거하는 도인승기탕이라는 처방을 잘 사용하면 변비가 풀릴 뿐 아니라 위장의 독소도 풀려서 잘 체하는 증상을 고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